아셔야 됩니다. 뭐 오해 좀 풀립니까?
네.
<laughs> 참네. 자, 그럼 오해 쓰리. 야, 이거 마지막에 이것도 한번, 이것도 중요해요. 야, 오해 쓰리. 세 번째 오해는 아미타 부처님께서 비록 나 임종할 때 나를 갖다 영접하려 오신다고 하셨지만 책에 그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그때 내가 혼수 상태야, 막 눈을 맞다는 막 차 사고가 나와서 아무 정신도 없었다, 막 그런 있잖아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뭐 호스피스 병동에 있어가지고 뭐 혼수 상태에 있다, 아니면 자다가 죽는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빠져 있다면 어떡하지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또 걱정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모습이 아니라 혼미에 있으면 아무것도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역시 오해입니다. 그 모습은 혼수 상태에 빠져 있지만 또 정신은 말짱하다 이 말입니다. 아이고 참. 왜냐하면 그 모습은 비록 혼미에 있어도 마음은 여전히 아주 뚜렷하게 바깥 경계들을 인식하고 있어서 아미타 부처님께서 우리를 영접하러 오시면 우리는 아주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은 못해도 혼수 상태에 있어도 다 안다 이 말입니다. 그 뭐 저 어른 안 하면 뭐 말도 못한다고 하면 막 평소에 억한 감정이 있잖아요. 막 그래서 돌아가시려고 하는데 그래서 욕하고 하면 안 돼. 다 듣고 있다 이 말입니다. <laughs> 그거 말 아닙니까? 그죠? 아이고 참네. 자, 예컨대 염불감흥록 제3집 제136편에 귀양에, 귀양하는 거 어디, 그 귀양이 아니고 있잖아요. 지방 이름입니다. 지역 이름입니다. 귀양에 사는 장묘신 연우님의 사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장묘신, 이거 우리 보살님입니다. 장묘신, 귀양이라는 그런 지역에 사는 장묘신이라는 보살님 사례 한번 들어보십시다. 자, 그녀는 두 눈이 실명된 맹인으로서, 처음부터 이 사람은 맹인이어서 눈봉사였다 이 말입니다. 평소에 전수염불을 나무아미타불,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셨는데 대변을 보시다가 너무 힘을 준 탓에 뇌혈관이 파열됐죠. 장인에 있잖아요. 장님에 내가 다가 또 뭐, 또 그래가지고 있잖아요. 뇌혈관이 파열됐어요. 그래가 여러 날 혼수 상태에 빠져있던 그녀는 깨어나자마자 혼수 상태에 이제 뇌혈관 막 그래가지고 있잖아. 뭐 뇌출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막 혼수 상태에 있었는데 여러 날 정도 혼수 상태에 이제 다른 사람이 볼 때 좀 혼수 상태에 있었다면 그녀가 이제 그 몇 날 며칠 동안 막 일주일 동안 막 있다가 이제 깨어나자마자 바로 아미타 부처님께서 나를 영접하러 왔나 오셨으니 난 이제 나 왕생해야 한다고 말씀하시고는, 장님인데 장님이 어떻게 보겠어? 그런데 있잖아요. 눈으로 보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눈은 나 육안은 나는 실명됐지만 눈은 실명됐지만 또 있잖아. 마음 눈으로 다 본다 이 말입니다. 자기 데려온 거 다 봤다 이 말입니다. 나 이제 극락 간다 말씀하시고는 다시 하나 정신을 잃었다가 그날 오후에 왕생하셨는데 가시는 모습이 아주 편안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야, 참네.
그러니까 뭐 우리가 <laughs> 자, 선천적인 실명으로 일생 동안 색깔조차 구분하지 못했던 안나 맹인이 혼수 상태에서 아미타 부처님께서 그녀를 갖다가 그 보살님을 영접하러 오신 모습을 갖다 친견하셨더니 이 얼마나 희유한 일입니까? 참 진짜 희유한 일이지, 그제? <laughs> 게다가 그녀는 혼수 상태에 빠지기 직전에도 염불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니었으니 화장실에 가서 무슨 한나 염불을 했겠노 이 말 아닙니까, 그지? 아미타 부처님께서 영접하러 오실 때는 눈이 먼 것도 장애가 되지 않았고, 눈이 멀어도 있잖아. 전혀 관계 없었답니다. 심안으로 있잖아. 육안이 아니고 심안으로, 마음의 눈으로 봤다 이 말입니다. 예. 혼수 상태도 안나 장애가 되지 않았으며 임종 직전에 염불을 했느냐 못했느냐 여부도 안나 장애되지 않습니다. 뭐 화장실에 있잖아. 용변 보러 가가지고 무슨 염불을 했겠습니까? 그 말 아닙니까? 그죠? 평소에 염불을 했으니까 이렇게 일어났나 좋은 일들이 생겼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염불을 하여 한나 우리의 마음과 아미타 부처님의 마음 사이에 서로 감응을 이루어서 자연인의 왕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무아미타, 그걸 갖다 감응도교라고 하잖아요. 그죠? 서로 아미타부, 우리가 <laughs> 나무아미타불 염불 하는 거하고 아미타 부처님 마음이 한 몸이 됐다, 이 말입니다. 서로 통했다, 이 말. 도교. 예. 아미타 부처님의 마음이 중생의 마음에 들어가고 중생이 이것을 갖다 느껴서 통함을 갖다 우리 감응도교라고 합니다. 우리가 나무아미타 염불 하면 아미타 부처님이 우리 마음속에 딱 들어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서로 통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야, 참네. 자, <clears throat> 마음은 어둡지 않고 영원히 안나 사라지지도 않고 파괴되지도 않고 죽지도 않습니다. 우리 마음은 항상 그냥 살아있다 이 말입니다. 예, 어둡지, 눈만 감아지잖아. 마음은 밝다 이 말이다. <laughs> 아이고 참네, 뭐, 아이고 그 장님이기 때문에 뭐 그런 개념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지? 예. 자, 뒤에 나 우리는 다시 하나 두 가지 현실의 사례를 갖다 들어서 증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뒤에 이제 나옵니다. 저 뒤에 그 어떤 한 케이스는 뇌조하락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식물 인간이 하나 극락왕생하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거는 뭐 지금 이야기하면 좀 그렇고 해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이분들도 장님 있잖아요. 이분하고 막 비슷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염불만 하면 있잖아. 막 그 사람이 눈 봤다 안 봤다 관계없어요. 다 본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쇼크 상태에 빠져서 인사불성이 되었다면, 쇼크 상태에 인사불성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것은 단지 일시적인 신체 기관의 고장으로 인해서 혈관이 막혔다거나 정신이 혼미해진 것 뿐이므로 그것은 임종할 때 마음의 상태가 아닙니다. 임종할 때는 있잖아요. 그 사람이 뭐 정신이 지금 혼미하다 아니면 혼수 상태에 빠졌다. 그거 하고 우리 <laughs> 극락왕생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우리는 주구장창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5회 1, 2, 3가 있었는데 뭐 다 완전 정복이 됐는가 모르겠다 이거. <laughs> 참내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예, 불설 아미타경에서 세 가지 허들이 있었다 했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조그만 선근과 복덕이 있는 극락 못 간다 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그거는 염불만 하면 염불이 다 선근이다. 그건 통과했고, 그 다음에 있잖아요. 일심불란 한결같은 마음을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해야 된다 하는데 번뇌 망상이 이렇게 치성한데 나는 과연 안 나? 극락 가겠노 걱정했는데 그것도 관계없이 번뇌 망상이 있든 없든 간에 염불만 하면 좀 극락 간다. 이것도 심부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심부전도. 야, 죽을 때 내가 그래도 정념을 갖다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아미타 부처님 오는 걸 내가 봐야 했잖아. 내가 그 손잡고 갈 낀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나 나 심부전도 이거는 아미타 부처님이 우리를 갖다 그렇게 만들지 우리가 우리 노력으로 이제 심부전도 되겠나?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지? 아, 이거 너무 좋지? 넘어가기가 너무 그렇다. 그럼 1교시 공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예. 나무아미타불, 예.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예.